패션과 스타일의 나라 프랑스에서는 내 것, 남 것 구분이 크지 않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예를 들어 집 앞에 버려진 물건이 쓸만하다 싶으면 가져와서 쓴다는 소리입니다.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남의 물건, 즉 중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중고옷을 저렴해서 구입을 하는 거지 새 옷보다는 찝찝하고 꺼리는 경향이 있고요. 그 어느 부분에 하자가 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 물건 안에 제 시간이나 추억 같은 게 그 물건에 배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사람이 쓰던 물건을 제가 다시 쓰는 거니까 어떤 제품에 하자가 있어서 내놓은 것일 테니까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새 제품 사는 게 훨씬 더 안심될 것 같아요.
찝찝하다. 중고에 꼬리처럼 붙어 다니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중고에 새로운 가치를 담아보면 어떨까요? 중고품에 새로운 가치를 불어넣는 사람과 그리고 그로 인해 만들어지는 문화, 우린 이를 벨류플리라 부릅니다. 신설동, 동대문 주변에 넓게 형성되어 있는 동묘, 더 큰 의미로는 황학동 시장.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조성된 이 시장은 청계천 복원사업, 동대문 운동장 공원화 사업을 거치며 지금의 모습을 갖췄습니다. 이곳에서 자신만의 가치를 가지고 중고 의류를 구입하는 준혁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중학생 때부터 여기를 다닌 것 같아요. 어머니랑 여기를 우연히 왔었는데 옷에 관심이 많던 저에게는 특이하고 예쁜 옷들을 싸게 살 수 있어서 좋았죠. 뭐니 뭐니 해도 싼 가격이죠. 여기서는 옷 보는 눈만 있으면은 싸게는 천 원에서 옷을 구할 수 있으니까 그게 정말 좋은 장점이죠.
준혁 씨 말고도 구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았는데요. 그들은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여기서 괜찮은 아이템들이 많이 발견되니까.
최고 싸죠.
예쁜 것도 많으니까.
새 것 같은 중고 물품을 어, 한 이, 삼천 원 정도 싼 가격에 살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버려진 물건의 저장소라고 할 수 있는 구제시장은 과연 어떤 사회적 배경에 의해 생겨났을까요?
어, 아무래도 산업혁명 이후로 필요로 하는 수요보다도 공급이 넘칠 때도 많고 또 과소비로 이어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대량 소비를 하게 되고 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폐기를 하게 되는데.
동묘역에서 시장 쪽으로 들어와 보면 위치한 옷 무덤. 옷 쌓인 게 마치 무덤처럼 보여서 옷 무덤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대량 소비에 따른 폐기의 결과로 옷이 죽어 무덤을 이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만 김준혁 씨는 이 옷 무덤에서 헌것과 브랜드 등 옷의 외부적 요소를 고려하지 않고 오직 옷의 가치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칠천 원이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벌에서 칠천 원. 검은색 바바리 코트와 특이한 스트라이프 패턴의 바지를 사셨네요. 상태는 새 물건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데요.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발 디딜 틈 없이 사람들이 많은데요. 대부분 중년들이 황학동 시장을 이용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 문화를 좋아하는 젊은 사람과 외국인들도 이 시장을 많이 찾고 있다고 합니다. 구제시장이라고 해서 모두 다 옷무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잘 정리되어 있는 매장들도 많은데요. 옷무덤에 비해 가격대는 높은 편이지만 잘 정리되어 있는 중고품을 쇼핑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이 장소들 한번 들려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장은 옷무덤에서 나와 과자 골목을 지나면 나오는 곳인데요. 셔츠, 니트, 트렌치코트, 청바지, 면바지 등등 정말 다양한 물품을 팔고 있는 동묘의 숨은 명소입니다. 가격대는 만 원 혹은 그 윗선으로 구제시장 치고는 저렴한 것이 아닌 것 같지만 대부분 새 것 같은 제품을 팔고 있는 매장입니다. 두 번째 매장은 옷무덤에서 나와 큰 길을 쭉 나가보면 있는 도로가 주변의 매장인데요. 황학동에서 최초로 매장식 구제샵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통이 있는 매장임에도 불구하고 이십 대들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대부분의 제품이 미국, 일본, 캐나다의 직수입품이고 패션 감각 있는 사장님과 직원들이 있어서 이러한 분위기를 자아내나 봅니다. 할아버지들의 놀이터라고만 생각되던 동묘의 새로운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구제라고 해서 가치가 없고 찝찝한 것으로만 생각해 왔었던 저도 가치관에 약간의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어, 대부분 이 시장 하면은 뭐 쓰레기, 의류수거함으로 연결지어서 생각하니까 제 또래 중에서는 저 빼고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구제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깨끗하고 일반 쇼핑센터에서는 느낄 수 없는 새로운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다른 이십 대들이 조금만 더 구제시장을 긍정적으로 생각해 준다면 다른 곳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새롭고 재미있는 체험을 할 수 있을 텐데 참 아쉽네요.
발생되는 폐기물량을 갖다가 어떻게든 줄여보려고 폐기물에서 사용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다시 돌려서 재사용해보자. 가치가 있는 부분을 갖다가 다시 어떤 형태로든 필요한 물질 갖다가, 즉 물질 자체의 가치가 있는 것을 또 다른 어떤 원료로 사용해보자. 즉 그걸 갖다 우리가 폐기물 자원화라고 하는데, 그것들만을 갖다가 가치 창출을 통해 가지고 새롭게 시장을 만드는 그런 업체들도 많아졌어요.
여기 버려지는 물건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업사이클 에코백 브랜드 대표 박현수 씨입니다. 첫 번째 브랜드 론칭 실패 이후 남는 재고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다가 지금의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버려지게 되는 것보다 뭔가 좀 새로운 가치를 이렇게 창출해 보자 해가지고 그, 어, 떠오르는 주제가 이제 업사이클이더라고요. 업사이클이 이제 기존의 재활용보다 좀 한 단계 위에서 어, 좀 버려지거나 쓸모없는 것들을 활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낸다, 약간 이런 뜻이라서 가치 있는 물건들을 만들어 보자 이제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죠. 그 동대문 종합시장에 가서 대기업에서 그 수량을 되게 많이 생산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때 생각보다 원단이 꽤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그 원단만으로 해도 저희가 가방을 제작을 하면 꽤 어, 수량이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업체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선정도 하고, 옷으로 가방을 제작을 할 때는 주로 이제 사실 옷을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어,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요청을 해서 구하거나 아니면은 음, 이제 그 이제 동사무소 사실 이런 데서도 그 헌옷 수거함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연계를 해서 또 공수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물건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업사이클에 관심을 가지는 청년은 비단 현수 씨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버려진 소방호스로 가방을 만드는 젊은이가 언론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화재 진압 중 생긴 검은 그을음을 그대로 두고 수익 중 일부를 소방관들을 위해 사용한다고 합니다. 버려지는 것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며 그 가치를 사회에 환원한다니 정말 멋집니다.
환경 파괴가 좀 심각해지면서 그 최근에 뭐 유명한 뭐 에이치앤엠이나 뭐 자라 이런 브랜드들도 그 이런 친환경 제품들을 많이 생산도 하고 있고, 사실 그 쓸모없거나 이제 버려진다고 해서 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저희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 다 거기 작품 하나하나에 또 다 정성도 있고 또 그 나름만의 희귀성이나 희소성이 또 있, 있기 때문에 음, 전 그런 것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중고 물품이라 하더라도 가치를 갖다 다시 또 부여를 하여야지 사고 싶고 사용, 쓰고 싶다는 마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중고품을 갖다가 다시 재가공하거나 아니면 좀 더 기능을 향상시키거나 그래서 다시 내는 걸 refurbish라고 하죠. 그런 refurbish 공정 같은 경우도 여태까지는 기존의 제품을 신상품에 가깝게 만들어서 그, 공, 그, 그 노력에 대한 대가만 부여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을 갖다 조금 더 얹어서 내놓는 거라고 한다면, 한 차원 더 나가서 refurbish를 갖다가 조금 더 업데이트해서 어, 중고품이지만 옛날 거와는 다른 기능을 새롭게 더 부여한다든지 최, 최근에 유행하는 디자인 쪽으로 조금 더 업데이트 시켜준다라든지 아니면 최근에 유행하는 기능을 얹어준다라든지.
물건은 누군가에게 사용되고 버려지면 그 가치를 잃어버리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이 물건들이 정말로 그 가치를 상실한 것만은 아닐 겁니다. 가치가 상실된 것처럼 보이는 이 물건들은 누군가에 의해 새로운 가치를 부여받게 되고 이로 인해 가치 있는 물건이 됩니다. 환경 용량이 가득 차 흘러 넘치고 있는 지금 버려지는 물건에 가치를 담아보는 건 어떨까요?